마지막 글입니다. 정인보. 국학진흥을 통해 민족 자주를 추구했고 불타협의 노선으로 일제에 항거했으며 깨끗한 삶으로 지조를 지켰던 국학자요 지사인 동시에 정직한 관리였다. 위당 정인보 선생. 우리는 그의 이름을 들으면 암울한 시대의 대쪽 같은 절개로 모순이 판치는 세태 속에서 꿋꿋한 삶을 산 사람의 대명사로 떠올리게 된다. 그는 확실히 지사요 국학자인 동시에 정직한 관리였다. 그가 고고를 지르며 세상에 나오기는 바로 동학 농민혁명이 있기 한 해 전인 천팔백구십삼 년 나이 마흔이 되어서 아이를 낳고자 그의 본가가 있는 장흥방, 지금의 회현동 일대입니다. 장흥방에서 종현, 지금의 명동 성당 부근입니다. 장흥방에서 종현에 있는 친정으로 가있던 어머니 달성서씨로부터 몸을 받아 태어났다. 그의 아버지 정은조가 서른여덟에 본 귀한 외동 아들로서 말이다. 그러나 그는 본가로 돌아오자마자 곧 강보에 쌓인 채 생모 달성서씨의 품을 떠나 큰어머니 경주 이씨의 방으로 옮겨야 했다. 돌아가신 큰아버지 묵조가 손이 없었기 때문에 양자가 된 것이다. 그의 집안은 조선 왕조의 열일곱 임금 밑에서 대대로 높은 벼슬아치를 낸 명문가였다. 구한말만 해도 그의 증조부 정원용은 격동기의 다섯 임금 아래에서 온건한 처신으로 난국에 대처해 고종 때까지 서른 해 동안 정승을 지낸 인물이었다. 그런데 그의 할아버지 정기년은 이런 아버지를 둔 탓으로 부사 같은 벼슬을 지냈지만 술이 취하면 언제나 벼슬 팔기에 정신이 없는 형 기세를 찾아가 투정을 부렸을 만큼 도통 시세에 맞지 않은 인물이었다. 따라서 비록 정기년은 벼슬살이를 하기는 했지만 가난하기 짝이 없었다. 정기년은 늘 우리 문중의 인물은 당숙밖에 없다고 말했는데 그 당숙이 곧 정윤용이다. 정윤용은 낮은 벼슬을 지내고 난 뒤 조정을 떠나 시세의 모순에 울분을 삼키며 저술에 몰두한 인물이었다. 그 당시 사람들이 회동의 정씨 아홉 집이라 하여 떵떵거리는 회동의 정씨들을 꼽을 적에 가장 낮은 지체에 든 이가 정윤용이었다. 그런데도 정기년은 자기 아버지나 형을 제쳐놓고 정윤용을 높은 까, 높인 까닭이 어디에 있었을까? 여기서 우리는 훗날의 위당의 대쪽 같은 선비 기질이 나타나게 된 배경을 시사받게 된다. 아무튼 위당의 할아버지가 죽고 나서 위당의 큰아버지와 작은아버지도 곧 세상을 떠났는데 이때 위당의 아버지는 겨우 열한 살이었다. 그러니 위당의 아버지는 그야말로 고아가 되어 과부 형수들을 모시고 집안을 일으켜야 했다. 고관의 후손인 정은조가 비록 부사 같은 벼슬을 지냈으나 그의 부인은 벼슬아치의 관복 짓는 싹바느질로 생계를 도와야만 했다. 그만큼 그의 가난한 삶은 태어날 적부터 시작된 것으로 보인다.
천구백 년대에 들어 그의 집은 자주 이사를 해야 했다. 나라가 기울어진 탓도 있었거니와 그의 가정사정에서도 어쩔 수 없이 이곳저곳에 옮겨 살아야 했다. 이 잦은 이사 또한 그의 생애에 나타난 하나의 특징이 된다. 이를테면 위당은 이십 세를 전후해서 중국에 왕래했는데 확실치는 않지만 어떤 사명을 띠고 만주 일대에 연락을 맡은 적도 있고 어머니를 모시고 만주와 상해에서 망명생활을 한 적도 있었다. 그러는 사이 그는 강화도에 머물러 있는 난곡 이금방의 제자가 되었다. 이금방은 이른바 강화학파의 마지막 보루였다. 강화학파는 조정에서 떠나 이곳에서 주로 양명학 등을 가르친 정제두나 이시원의 학통을 잇는 것인데 위당이 그의 제자가 된 것은 한국 사상사의 한 계기를 이루었다고 할 수 있다. 또 상해를 왔다 갔다 하면서 홍명희, 이광수 등을 만나기도 하고 신규식, 박은식 등을 찾아보기도 했다. 그러면서 상해에서 결성한 동제사 운동에 참여하기도 했는데 어느새 그는 학식과 재주가 세상에 알려져 명사로 부각되었다. 그가 어떤 동기에서 상해의 생활을 일 년 만에 청산하고 귀국했는지는 모르나 삼일운동 때에는 충청도 목천에서 살았고 스물여덟 살 때인 천구백이십 년에는 다시 서울로 올라와 살게 된다. 이때부터 그는 학자다운 면모가 나타나고 현극의 삶이 연이어진다. 그의 학문적 명성과 뛰어난 문필로 하여 서른한 살 때에는 연희전문학교 전임이 되어 국학에 대한 강의에 열중하면서 남은 토지를 팔아 시대일보사를 샀다가 다른 사람에게 넘겨주기도 하고 동아일보 객원으로 문필 생활을 하기도 하고 고전사업에 종사하기도 하는 등으로 민족혼을 불어넣기에 여념이 없었다. 그는 적극적인 무력투쟁보다 국학운동 또는 문화운동을 통해 민족혼을 불어넣고 민족의 독립을 기하려 했던 것이다. 그러다 보니 그는 셋방과 셋집을 전전하면서 가난한 삶을 꾸려나가지 않을 수 없었다. 그가 그처럼 가난한 것은 씀씀이가 헤퍼서도 아니요 식구가 많아서도 아니었다. 부정한 돈을 받지 않고 생기는 돈은 다 국학운동에 썼기 때문이다. 그의 자녀들은 늘 수업료를 못 내어 학교를 결석하기 일쑤였고 밥을 굶는 것도 다반사였다. 더욱이 그는 친일파와는 왕래를 끊고 지냈기에 그의 집안의 친일 세력들로부터 따돌림을 받았다. 그래도 그는 어려운 제자들이 있으면 학비를 대어주고 함께 생활했다. 그러니 그의 살림은 말이 아니었다. 그는 평생 동안 비단 옷을 입지 않았고 집안에는 은수저 한 벌 없었다고 한다. 그의 아저씨뻘 되는 정만조는 일제가 만든 친일단체인 경학원의 대제학이 되어서 늘 동네 정치에서 대제학이 된 것은 내가 두 번째이다 하고 자랑하자 그는 나는 그런 대제학 열 개 주어도 안 한다 고 면박을 주었다.
또 아저씨뿔 되는 중추원 참의인 정병조가 동네에 있는 시조묘의 부지를 국립공원으로 일제에 팔려고 공작을 꾸며 문중회의에서 통과를 보았으나 위당은 문중 인사를 설득하여 이를 막았다. 그리하여 이들은 위당을 눈의 가시처럼 생각하였으니 생계를 도와줄 리가 없었다. 그는 어떤 연유인지는 몰라도 내수동에 자그마한 한옥을 한 채 마련한 것은 사십칠 세 때였으나 이것은 두 해가 못되어 창동으로 거처를 옮기면서 팔아버렸다. 천구백사십 년대에 들어서 일제는 더욱더 전쟁 준비를 서두르면서 애국지사들을 못살게 굴었으니 견디다 못한 많은 인사들이 친일파로 돌아서는 판이었다. 특히 그의 문우요 절친한 친구인 육당 최남선이 노골적으로 친일 행각을 벌이는 것을 보고 위당은 내 친구 육당이 죽었다 고 상복을 차려입고 육당의 집을 찾아가 통곡했다. 괄호 속에 설명이 있습니다. 이 얘기는 한용운에게도 있다. 예. 한 번은 육당이 반성하는 모습으로 위당의 집을 찾아오매 위당은 이를 축하하여 설렁탕을 사서 대접했다. 육당이 그 후 다시 친일 행각을 벌일 적에 다시 그의 집으로 찾아와 냉수 한 그릇만 달라고 졸랐으나 위당은 문도 열어주지 않았고 육당이 방 안으로 들어와 인사를 하는데도 위당은 팔짱만 끼고 대꾸도 하지 않았다. 어쨌든 천구백사십 년에는 그의 창동 생활이 시작된다. 일제의 탄압을 조금이라도 피해보자고 서울 변두리로 나간 것이다. 그는 일제는 물론 일반의 강연 요청도 일체 거절하고 신장님이 도졌다고 핑계대고 두문불출했다. 그러면서도 그는 집을 찾아드는 김병조, 홍명희, 방종현, 문일평, 임화 등과 담소를 나누며 시국담도 주고받았다. 이곳에서 그는 때때로 비문 같은 글을 써주고 사례로 내놓은 돈으로 생계를 도왔다. 한 번은 마음에 들지 않는 인사의 비문을 써달라고 부탁하면서 그 부탁하러 온 사람이 꿀 한 병을 놓고 가자 위당은 꿀병을 대문간에 매달아 놓고 자녀들에게 손을 대지 말라고 엄명을 내렸다. 그 후 부탁한 사람이 비문을 찾으러 오자 자네 꿀은 저기 걸려있네, 가져가게 하고 말했다. 부당한 글은 개인에게도 이렇게 써주지 않았다. 그는 문필가로서 물질이나 체면에 못 이겨 곡필하거나 과장하지 않았던 것이다. 천구백사십오 년이 되자 일제는 더욱더 극성을 부렸다. 창씨 개명을 강요하고 징병제를 실시하고 쇠붙이나 동전 따위의 물품을 강탈해갔다. 이에 위당은 가족을 거느리고 제자 윤석호 등 윤씨의 농장이 있는 익산 황화산 아래로 낙향해 윤씨들의 도움으로 생계를 꾸려갔다. 그가 낙향할 적에 따님 양화는 경기여중에 다니고 있었는데 영어교사 김원규가 양환만은 서울에 남겨두어 자기 집에서 학교에 계속 다니게 하라고 했으나 위당은 외놈 없을 때 우리 교장, 우리 선생 밑에서 학교에 다니라 고 타이르며 끝내 데리고 갔다 한다.
어쨌든 그곳에서 격동의 세월을 조용히 겪고 팔일오 이듬해 이월 서울로 올라왔다. 그가 서울로 올라오자 일제시대의 깨끗한 삶을 산 그에게 남조선 민주의원을 맡기기도 했고 국학대학장을 위촉하기도 했다. 또 정부가 수립되어서는 감찰위원장을 삼기도 했다. 평생을 모진 가난과 압제 속에서 살았으니 이제 영화를 누릴 만도 했으나 성품이 강직하고 청렴한 그는 뇌물은 물론 제자들의 선물 꾸러미조차 집안에 결코 들여놓지 않았다. 대학장이 되어서도 전차를 타고 다녔으며 어쩌다가 쓰리쿼터를 얻어 타기도 했다. 자녀들은 예전처럼 수업료를 못 내기 일쑤여서 서울대 문리대 학장인 손진태의 주선으로 따님 양환의 기성회비를 면제받기도 했고 연희전문 교장인 백낙주는 위당 아들의 등록금을 대신 내주기도 했다. 감찰위원장 시절 그의 둘째 아들 결혼식에는 감찰위원인 김법린에게 결혼식에 임박하여 어디 갈 데가 있다고 끌고 나가 조선일보 강당에서 주례를 보게 했다. 그러니 친척들도 제대로 결혼식에 참석하지 못했다. 그는 결코 불의를 보고 그냥 넘어가지 아니했다. 임영신이 국회의원에 출마했을 적에도 관용차를 타고 부정을 저지른다고 하여 각계의 압력을 뿌리치고 기어코 법에 걸어넣었다. 한편 일제시대에 당당히 살았다고 거들먹거리지도 않았다. 그의 친구 최남선이 반민특위에 걸리자 증인으로 나서서 내가 일제 헌병에 쫓겨 그의 집에 숨어들었을 적에 육당은 나를 기꺼이 숨겨주었을 것이외다 하고 친구로서 변호는 해주었으나 최남선이 세상에 나왔을 적에는 결코 친일파 최남선을 잊지 않아 끝내 상종하지를 않았다. 최남선은 죽을 적에 그의 이런 태도를 생각하여 그 아비의 그 자식이라고 했다 한다. 그 후 위당은 감찰위원장을 사직하고 남산동 집에서 국학연구에 마지막 힘을 쏟았다. 그러다 육이오가 터졌고 요인들이 모두 남쪽으로 도망갔을 때에 부통령 이시영은 그에게 피난할 것을 권유하였지만 그는 민중들과 고락을 함께하겠다고 거절했다. 그리하여 그는 적 치하의 서울에 남아있다가 북으로 끌려갔던 것이다. 그의 제자 윤석호는 그의 학문 경량을 두고 이렇게 말한다. 위당은 한문학, 국문학, 국사학 등 국학 전반적인 면에서 광범위한 연구를 거듭했다. 위당은 전형적인 조선조 명문 거족에서 성장하였지만 수백 년간 소위 유학의 고질인 존무모화에 전도된 사상과 공소무계하고 지리멸렬한 성리학파들이 나라를 병들게 하고 백성을 좀먹어왔음을 몹시 매도하여 그 여패를 바로잡고자 경종, 영조 이후 불우한 실학파의 유저를 수집 간행하는 데 심혈을 기울였다.
이 말은 위당이 그만큼 고루하지 않고 진취적이며 민족사의 토대에서 사대사관 또는 식민사관을 깨기에 심혈을 기울이고 실질적인 학문을 숭상했음을 말한 것이다. 또 위당은 자녀들에게 이렇게 말했다 한다. 나라가 나에게 어떻게 했는가는 따지지 말고 나라를 사랑해야 한다. 이토록 투철한 애국심을 지니고 있었기에 그는 그 어려운 시기에 온갖 유혹을 물리칠 수가 있었고, 또 그는 할아버지의 꿋꿋한 정신을 이어받았기에 불의에 타협하지 않고 가난한 삶을 담담하게 살았으리라. 그리하여 집안에서 물려준 얼마 안 되는 토지를 팔아 민족운동에 보탰고, 그가 비록 문인 기질대로 무력항쟁으로 독립쟁취와 민족해방투쟁에 나선 것은 아니었지만 결코 타협하지 않은 민족지사로 남게 된 것이다. 일제 말기의 지식인 대부분이 민족주의 우파를 표방하여 자치제, 참정권 요구 등 일제와 타협적 노선을 걷기도 하고 야합하기도 한 속에서 그는 끝내 여기에 발을 들이지 않았다. 팔일오 후 많은 민족주의 인사들이 권력에 아부하기도 하고 정권욕에 무리를 거듭한 속에서도 그는 몸에 때를 묻히지 않았다. 그러면서 그는 국학의 진흥을 통해 민족 자주를 추구했고 불타협의 노선으로 일제에 항거했고 깨끗한 삶으로 지조를 지켰다. 난세의 지사가 나는 법이요 탁세의 지조가 빛나는 법이다. 오늘날 우리가 이런 글을 되새겨 보는 뜻이 여기에 있다고 하겠다.